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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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나는 울생이 안 할까?
놀고 있을게. 너희들 책 보고 놀고 있어. 예진이 이따 아빠랑 딱지 만들기 해야 돼.
오늘의 모험.
뭐라고요? 네, 알겠어요.
재원이는 기타 하고.
뚱뚱한 왕과 홀쭉한 개. 뚱뚱한 왕이 있었어요. 뚱뚱한 왕에게는 홀쭉한 개가 있었어요. 뚱뚱한 왕과 홀쭉한 개는 산책을 나갔어요. 개는 새 한 마리를 보았어요. 그리고 새를 따라 달렸어요. 왕도 개를 따라 달렸어요. 뚱뚱한 왕과 홀쭉한 개는 달리고 또 달렸어요. 왕과 개는 며칠 동안 계속 달렸어요. 드디어 왕이 개를 붙잡았어요. 이제 뚱뚱한 왕은 홀쭉해졌어요.
아빠! 레이나! 레이나!
응,
레이나 말이야.
어,
레이나 말이야.
어.
퀴즈 한다?
퀴즈?
응, 퀴즈의 날에.
그래?
어. 그거, 그, 저기 그, 이거, 얘가, 얘 있는 게 퀴즈의 날이잖아.
응.
그게 내 퀴즈의 날이야.
내일?
응, 내 이, 이거 이십, 이십일에 이거 있던데?
아, 그래?
응.
그렇구나.
유, 치원?
유치원, 수영장, 공원, 문방구.
문방구, 마트, 수영장, 수영장,
아빠 수영장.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아니지? 이것도 아니지?
응. 걔도 아니네. 걔도 아니네.
정답은?
그 오빠한테 물어봐.
정답은
딩동댕. 음, 잘했어.
수영장.
얘 봐봐. 얘 봐봐. 선글라스 썼어. 선글라스 썼어.
<laughs> 그랬어?
오, 아빠 다, 아빠 마지막에 처음 하는 거야.
어, 그러네. 오늘 신기한 거 많다.
잘 듣고, 또 따라해봐.
잘 듣고 따라해봐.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잘 듣고 따라해봐.
그도 따라해봐.
라,
라. 잘 듣고 따라해봐, 라. 잘 듣고 따라해봐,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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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기 따자.
잘 듣고 따라해봐.
꼭 따라해봐.
가,
가. 잘 듣고 따라해봐, 가. 잘 듣고 따라해봐, 가.
가. 잘 듣고 따라해봐. 다,
바나. 바나.
다.
바나, 바나나, 바나, 바나나.
<laughs> 기, 기, 디, 리, 니, 니, 디, 리,
다 맞췄어, 나.
아, 정말?
나 그냥 다 맞췄어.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어.
잘했어.
응아.
병원,
정답, 정답, 정답. 음, 아빠 나 정답.
학교,
음.
공항,
딩동댕.
난. 응아. 어, 정답, 정답, 정답.
예진아, 좀만 기다려.
유치원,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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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집,
오, 맞았어.
문방구,
또 맞았네.
분식집.
또 맞았네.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다.
거,
음?
아빠가 좋아.
음.
거, 너,
예진이 기다려 나가서. 나가 있어야 돼. 그래야 언니도 너 공부할 때 안 들어오지.
너, 더,
나가서 있는 거야. 엄마 금방 와. 문 닫아.
더, 러, 러,
난 이게 제일 잘한 거야. 우와, 처음 하는 거다. 아빠 처음 하는 거. 아빠 처음 하는 거야.
돋보기.
가지, 가지, 나무, 나무, 두부, 두부, 리본, 리본.
어, 키즈의 날.
오늘의 모험.
퀴즈의 날이 나왔는데 갑자기?
퀴즈의 시간! 팔짝팔짝.
퀴즈의 시간.
아, 오늘 퀴즈의 시간이었네.
라,
자, 오늘 다 맞출게요.
도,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루,
루카.
도로,
한 개 빼고 다 맞출 거야.
리본,
얘는 이거,
가지,
너는 이거,
나무.
너는 이거.
다구,
아니야. 맞아.
루노,
맞아. 아니야.
두나.
아, 열 개에서 일곱 개나 맞았어.
우와, 엄청 많다.
열 개에서 세 개 빼가지고 여섯 개, 일곱 개나 맞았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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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스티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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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스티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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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계 여행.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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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계 여행. 낱말 퀴즈 은하.
비행기.
농부, 가수.
아, 그래.
상어에서 기대합니다.
수고했어. 끝.